안녕하세요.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금강로 131번길 41 래미안 포레스티지 앞에 왔고요. 3단지입니다. 여기 왜 왔느냐? 요즘 사람들 많이 영상 올라오죠. 래미안 포레스티지 임대동 때문에 왔고요. 또 이쁜 실장님 한번 모셔가지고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시죠?
네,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김현정 실장입니다.
이 상품이 뭔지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간략하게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누구나 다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 이제 온천동의 주대장 아파트, 이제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드디어 소형 아파트 첫 분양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39제곱미터.
임대동이죠. 약 19평, 전용 39제곱.
네.
임대동이라고 하면 평형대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기준에서는 경쟁 상대들이 요 온천장이 되게 많아요. 소형 아파트들.
네.
요 소형 아파트들이 요즘 전세 가격이 한 2억 7천에서 2억 8천, 3억 정도 하는, 들어보니까 분양가가 싸던데요?
저 3억 정도 하죠.
제가 보니까 전세 금액이 한 2억 1천만 원부터 시작해서 2억 초반대, 2억 4천이 안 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분양가는 한 3억 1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쳤을 때 소형 아파트들의 단점들이 그거잖아요. 요 아파트에만 그냥 살 수 있고 내부 구조만 그만 보고 살 수 있는 부분인데, 래미안 포레스티지 임대동에 들어오게 되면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모든 내용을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뭐 주상복합이나 우리 오피스텔에서는 이제 같이 이용하실 수 없는 이제 메자니인 저희 커뮤니티도 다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많이는 말고 단지 한 바퀴 살짝 한번 돌아볼까요?
네.
부식이TV.
임대동은 남서향 바라보는 여기잖아요.
네네.
301동.
보통은 이제 임대동이 단지 안에서 이제 안쪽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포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3단지 제일 입구동, 그래서 이제 방향도 남서향을 뜨고 있어서 지금 앞에 뭐 그 근린생활시설이나 이런 거 다 편리하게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태까지 여타 재개발 재건축 상품들 보면 임대동을 놔뒀을 때 혼자 독단적으로 문주를 따로 사용한다든지 아예 출입구가 다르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히려 여기서는 상업지도 가깝고 앞에 뻥뷰에 뭐 주택가가 바로 보이는 이 위치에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끔 정말 위치적으로는 임대동이라고 차별을 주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뭐 바로 제일 앞동이다 보니까 동간 간섭이나 이런 것도 없고 일조량이나 이런 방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3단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임대동이다 보니까 신혼부부들도 많이 들어올 거고 추후에 아기가 생긴다든지 아기 있는 집들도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초등학교는 제가 알기로는 온천초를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맞아요. 온천초 배정이긴 한데 3단지에서는 온천초가 거리가 다소 조금 있어서 3단지만 셔틀 운행하기로 그렇게 정해졌어요.
사실 래미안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이렇게 또 극강의 조경이라든지 조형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잖아요. 사실 맘스테이션 학원 버스들이라든지 뭐 학교 버스도 여기서 타겠다 그러면, 그죠?
네, 그래서 엄마들이 지금 여기에서 아이들을 뭐 픽업하거나 하실 수 있는 공간 맘스테이션 따로 이제 마련해 두었고요.
네, 302동 바로 옆으로 해갖고 여기가 다 커뮤니티 시설들이에요. 커뮤니티 시설들이 제가 기억하는 게 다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있을 거 다 있잖아요.
뭐 골프장이나 뭐 도서관, 그리고 뭐 시니어 클럽하고 사우나, 이제 헬스까지 전체 이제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2단지에는 저희가 그 수영장까지 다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 뭐 대단지에 이제 들어가실 수 있는 그 메리트가 굉장히 크죠.
맞죠? 단지 바로 옆으로 해서 이렇게 생활지원센터라는 이런 거 다 돼 있고, 주차 시설은 뭐 말할 필요 없고, 그죠? 소형 아파트 가면 뭐 기계식 주차 있고 막 이랬는데 이거 래미안은 그런 게 없을 거 아니에요. 대단지 아파트니까.
네, 지금 주차 대수는 그냥 일반 아파트 뭐 1.2대 1로 저희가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 3단지 하면 또 에버랜드 삼성물산에서 지은 어린이 놀이터가 최강이잖아요.
그렇죠. 1, 2, 3단지 중에 지금 3단지 놀이터가 제일 좋다고 하던데 <laughs>
그래서 사실 또 여기 바로 단지 내에 쓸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임대동이 바로 여기야. 301동.
바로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쁜 어린이 놀이터가 왔는데, 임대동이 지금 분양은 혹시나 어느 정도를 하죠?
지금 저희가 총 4043세대 중에 이제 임대 특별 분양 220세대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오늘 첫날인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방문을 하셨습니다.
야, 근데 진짜 어린이 놀이터 하나는 기깔납니다. 그죠?
홀로그램 처음 봤습니다.
지금 어린이 놀이터를 봤는데, 사실 커뮤니티나 이런 거는 워낙 제가 앞전에 사전 입주 점검 영상에서 워낙 잘 찍어놨기 때문에 바로 보이는 우리 301동 들어가서 볼 건데, 뭐 샘플하우스가 준비되어 있겠죠?
샘플하우스 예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세대로 올라가기 전에 보니까 똑같이 무인 택배함 이런 거 다 사용 가능하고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이 되고요. 근데 여기 좀 뭔가 좀 다른 게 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 보시면 임대 세대도 마찬가지로 각 세대별 개인 창고가 이제 제공이 됩니다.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각 층별로, 각 동별로, 각 호실별로. 와, 그럼 캠핑 좋아하거나 좀 젊으신 분들 같으면 캠핑 짐 놓기 좋고, 그다음 계절 짐들 있잖아요. 이렇게 몰아놓기 참 좋을 것 같다.
보시면은 주차장 바로 연결돼서 저희가 지하 5층, 6층 다 이제 개별 세대 창고 이제 제공이 되고요. 지금 평수 보시면 거의 두 평이 조금 안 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층층이 이제 쌓으실 수도 있을 만큼 굉장히 이제 여유 있는 창고 이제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요. 잘 이렇게 가서 감이 없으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 정도면 넓어요. 충분히 넓이감이 충분히 되니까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진짜로 세대로 올라갈게요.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타입은 전체 타입이 다 동일합니다. 그죠?
저희 단일 평형의 단일 구조입니다.
평형대가 아까 약
19평이고 39제곱미터.
흔히 임대아파트에서 보였던 구조일 수 있는데, 들어보면 왼쪽 편에 이렇게 신발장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방금 소리 들으셨죠? IoT 시스템 때문에 오늘 날씨가 어떻다 어떻다 다 챙겨주는 주차 위치라는 이런 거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생활하기 너무너무너무 좋을 거고요. 이렇게 흑경이 들어가져 있으면 이제 옷 매무새를 좀 챙겨가지고 나갈 때도 상당히 편하고, 이 공간이 사실 전세 자체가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흑경이 하나 있음으로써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다. 신발을 벗고 들어오기 전에 요 사실 이렇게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는 하게 되면 돈을 하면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들어가요.
네.
근데 이거는 또 옵션으로 주신다는 거죠.
저희 무상으로 지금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여기 주방, 여기는 안방 겸 거실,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입구에는 작은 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침실이죠. 근데 여기는 뭐 1인이나 2인 가구 들어오게 되면 보통 여기는 또 드레스룸으로도 쓰더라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이쁜 것 같다. 요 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이렇게 다 되는 부분을 생각 두시면 되고요. 주방을 보게 되면 래미안에 들어가 있던 그냥 동일 자재 그대로 다 쓰네요.
네, 동일하게 지금 다 고급 자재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주방 TV 따로 이것도 제공해드리는 부분입니다.
뭐 이런 거 수납들도 한 번씩 열어보면 이런 느낌들.
그리고 저희가 지금은 빠져 있는데 여기 이제 냉장고 장까지도 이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무상으로.
그래요. 사실 딱 여기는 누가 봐도 냉장고 자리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식탁을 놓게 되면 주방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다.
네, 딱 뭐 1인 가구나 신혼부부들 들어오셔서 살기 딱 좋은 평수고요. 지금 뭐 아무래도 우리나라도 주거 형태가 많이 소형 평수로 바뀌고 있다 보니까 지금 저희 전세 세대 요 소형 평수에 이제 문의가 많은 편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봤을 때 약간 이게 마찬가지로 여기 중간에 또 이렇게 중문이 또 들어가요. 사실 이게 있으면서 공간 분리 확대거든요.
네네. 저희가 원래는 여기가 막혀있는 문이었는데 지금 요거 자재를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전체 이제 투명하게 비치는, 그래서 공간이 조금 더 와이드하게 개방감 있게 그렇게 변형을 한 옵션이에요.
네. 그리고 화장실을 보게 되면 다른 평형대들의 부부 욕실 정도 느낌이 딱 체감이 드네요.
네네.
안 작아요. 그냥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샤워부스나 이런 공간 잘 돼 있어요. 이런 부분 생각했을 때 사실 경쟁 모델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근처에는 온천장은 워낙 소형 아파트 천국입니다.
네.
거기가 이제 경쟁 모델이라 저는 생각했을 때 가격적으로 너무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가격 한번 체크해 주실 수 있어요?
저희 이제 전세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가격은 이제 2억 초반부터 뭐 최대 금액이 한 2억 3천대까지고요. 그리고 매매로 들어가게 되시면은 3억 초반에서 이제 3억 중반까지 이렇게 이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게 측정이 됐어요.
계약 조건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저희 지금 계약은 두 가지로 이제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임대와 매매를 같이 하시는 경우, 그리고 이제 임대만 진행하시는 경우 500만 원에 지금 호실 지정이 가능하시고요. 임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00만 원에 나머지 90%까지 대출이 가능하신 조건이라서 뭐 실투자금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매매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보니까 메이드 되는 계약금이 2천만 원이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어차피 납부 계획이나 이런 거는 또 오시면 실제로 설명 잘 해주실 거고요.
네네.
이제 거실 겸 침실로 들어왔는데 방 억수로 넓어요. 그죠?
여기가 안방 겸 거실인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저희가 이제 일반 아파트 세대에 큰 방보다도 훨씬 큰 규모죠.
사실 또 여기서 포인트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실제로 다 들어가져 있는 경우는 제가 임대동에서 못 봤어요.
저희 래미안에서 지금 최초로 진행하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팬트리 수납 가능한 겸용 이제 옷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사실 이 부분에 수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가운데 비어져 있으면 경우에 따라겠지만 TV를 숨겨놓고 쓰시는 경우도 생길 거고.
맞아요. 뭐 TV 장으로 쓰셔도 되시고.
이쁘네요. 이게 사실 이 공간이 어떻게 보면 이 슬라이딩 중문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 공간이 어쩌면 죽을 수도 있는 공간인데 이 부분은 참 이쁘게 만들어 놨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햇빛이 남서향이라서 워낙 잘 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빨래 말리기도 여기 좋고 세탁기를 딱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영구 조망이 있지 아닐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앞에 주택가라든지 더 이상 당장에는 올라올 일이 없으니까 view도 어떻게 보면 뒤에 본 아파트들보다 view는 더 좋다.
맞아요. 지금 뭐 가리는 게 전혀 없죠.
예,
그래서 뭐 일조량이나 이런 것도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데 보시면 낮에 저희 일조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방향도 이제 남서향이다 보니까 지금 그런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미래 발전 사항이 많은 이 온천장, 거기에 대한민국에서 아파트 파워를 봤을 때 래미안 따라오는 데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저희 1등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죠. 누구나 다 들어와서 살고 싶어하는 그 포레스티지죠.
그쵸. 조경과 래미안 자체만 봤을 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부분이 조경 좋아요. 커뮤니티 좋아요. 근데 임대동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럼 내장재가 좀 좋은 걸 썼다는 걸 가정했을 때 거기에 이렇게 옵션도 빵빵하게 주고.
거의 풀옵션이죠.
근데 사실 이런 거 생각했을 때 뭐 시세 차익은 어차피 래미안이라서 본 아파트가 타고 올라가면 나중에 추후에 명의 변경이라든지 이런 거 될 때도 충분히 플러스적인 합리적인 요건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쵸. 저희 뭐 4년 동안 편하게 내 집처럼 살다가 이제 딱 4년이 되는 시점에서 이제 매매 전환, 지금 현 시세로 시세 반영 없이 이제 분양 전환을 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렇죠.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긴 해요. 타 재개발 아파트들 보면 너무 임대동이 나쁘게 보이는 느낌?
근데 요즘은 그런 인식이 조금 없어졌죠.
맞죠? 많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네.
워낙 자리가 좋은 위치에 있다 보니까 금액은 우리가 정리를 다 했어요. 요 타임에서 협의 안 된 상태로 물어보는 건데요.
네.
혹시 부식이TV 보고 전화 주면 계약을 한다고 하면 뭔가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까?
아, <laughs> 네. 부식이TV를 통해서 이제 방문하셔서 계약하시는 고객님들께는 뭐 지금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다고 제가 약속을 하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실 오픈을 할 수도 있지만 주변에 또 경쟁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눈총을 좀 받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픈을 못 해드리지만 궁금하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전화번호는 계속 오른쪽 상단에 올라가고 있고 지금 여기 올라와 있을 거예요. 사실 요즘 임대동 거래 분양 전환하고 임대 전환하는 거 보니까 워낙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저희 시작과 동시에 끝날 수도 있어요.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빠르게 완판하시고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부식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래미안 포레스티지 임대 아파트 김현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